해봅시다. DNA 상대량을 바탕으로 DNA 상대량으로 핵상 유전 양상 파악하기 복습해보면 첫 번째 팁, 서로 다른 종류의 대립유전자 가지면, 예를 들어서 large A, small a 모두 다 가지면 핵상은 무조건 2n이다. 두 번째, 두 개의 대립유전자 더했을 때 2, 두 개의 대립유전자 더했을 때 1이라면 2인 아이는 상염색체, 1인 아이는 성염색체에 존재하고 2대1은 남자의 체세포에서만 나온다. 이거 설명했었죠. 여기는 4대 4, 2대 2, 1대 1 비율이었다. 남자는 여기서 2대 4대 2, 2대 0, 1대 0의 비율이 나온다. 중요한 건 요거. 얘네들 남자한테서만 나오는 비를 기억해라. 그리고 만약에 조건에 체세포라고 주어졌다 면 앞에서 한 거 건너뛰고 바로 하나의 대립유전자 값이 남자 여자 비교해 보는 겁니다. 남자 여자 같으면 상염색체, 남자가 1, 여자가 2면 X염색체, 남자가 1, 여자가 0이면 Y염색체 존재한다. 그러면 이 팁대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문제 가봅시다. 표는 아버지를 제외한 철수의 가족원 구성의 체세포. 자, 체세포니까 바로 3번 유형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T, DNA 상대량, 그림 가는 철수의 여동생 겁니다. 자, 봅시다. 자, 상염색체니까 세로로 보는 거야. 세로로. 세로로 보아서 더해보자. 두 개. 두 개 더해봤더니 누구만 1이야? 그래, 2대 1의 비율이 나왔으니까 P는 무슨 염색체 있다? X염색체 있다. 자, T염색체 세로로 봅시다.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니까 무슨 염색체? 남자랑 여자랑 똑같으니까 상염색체에 있다. 자, 그림과는 철수의 여동생이래. 철수의 여동생 봐보자. P 유전자가 그냥 P, P prime이 있다. P, P prime 있다. 근데 여기에 기역의 대립유전자는 P일까 P prime일까? 철수 여동생이 P, P prime이니까 여기 P prime이 들어가면 안 되고 뭐다? 여 유전자 그대로 복제한 거니까 P다. 만약 P prime은 옆에 상동염색체로 P prime, P prime 존재할 거다. 자, 가는 성염색체이다. 가는 P 유전자니까 P 유전자 뭐? X 염색체 있으니까 성염색체 맞다. 기역 P, 이 P는 철수 여동생의 이 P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다. 그러면 우리 엄마 보자. 엄마는 뭐밖에 없어? P'밖에 없어. 그러니까 여동생한테 뭐밖에 못 줘? P'밖에 못 줘. 그러면 철수의 P는, 여동생의 P는 누구한테? 아버지한테 받은 거다. 철수의 아버지는 T와 T 모두 가지고 T' 모두 가지고 있다. 그럼 우리 한번 T 보자. 자, 철수 누나 T 뭐? T 두 개 가지고 있다. 철수는 T, T prime. 철수 여동생은 T, T prime. 엄마는 뭐? T, T. 자, 그럼 한번 봐보자. 엄마 하나 T 줬어. 아빠도 T 줘야 된다. 엄마 하나 철수한테 T 줬어. 그럼 T prime 누구한테? 아빠한테. 아빠는 T, T prime 모두 가지고 있다. 기니디 5번입니다. 2번 가봅시다. 2번. 자, 2번. 어느 가족의 체세포다. 그럼 바로 3번 팁 가면 됩니다. 그리고 그림은 철수의 체세포 들어있는 상염색체랑 성염색체 나타낸 거다. 그러니까 철수가 보니까 여기가 상염색체, A 염색체는 상염색체 알려줘 버렸어. 그리고 XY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체세포인 거 아니까 세로로 보는 거야. 여기는 모르고 2 더하기 2 더하기 2. 남자랑 여자랑 똑같다. 상염색체 맞네요. B 보자. 1, 1, 2. 형아 남자죠. 철수 보니까 남자였어요. 여자일 수도 있어요, 철수가. 그리고 여동생은 2다. 2대 1 비율로 하니까 X 염색체 있고 1은 남자, 2는 여자가 됩니다. 되죠? 자, 그러면 자, 여기 엄마 물음표 쳐보자. 자, 이거 전부 다 체세포야. 자, 전부 다 더하면 2 나와야 돼. 엄마는 뭐? A prime 두 개 가진다. 자, 그리고 엄마는 X 염색체 몇 개 가져야 돼? 두 개 가져야 돼. 그래서 이 더한 값이 2가 나와야 되는데 자식들로부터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철수와 형은 무조건 X 염색체를 엄마한테 받아, 아빠한테 받아? 엄마한테 받아야 돼. 아빠한테는 Y밖에 못 받아. 그러다 보니까 이 유전자와 이 유전자는 전부 다 누구한테 받았다? 엄마한테 받았다. 그래서 엄마는 B, B prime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 나왔죠? 자, 기역 <clears throat> A. 기역은 A죠. A prime이 아니라 A죠.
니은에는 자, X 염색체에 있으니까 철수 여동생은 X, 미안해. 철수는 X, B만 갖는다. 그죠? 철수 A prime만 갖는다. 미안해. A prime, A prime, 기역은 A prime, 니는 B. 어머니 유전자형, 어머니 유전자형 보면 A prime, A prime, B, B prime 맞죠? 자, 아버지 보자. 여동생 봐보니까 자, 여동생 A prime은 엄마한테 받았어. 그럼 A는 아빠한테 받았다. 여동생 B prime 두 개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엄마, 하나는 아빠한테 받았다. 그래서 니니디 5번이 됩니다. 되나요? 자, 연습문제 3번 가봅시다. 표는 같은 종의 동물 2에는 8, 기역과 니은의 세포 1, 2, 3, 4 갖는 HHTT DNA 상대랑 나타낸 거다. H 대립분자 쭉쭉쭉 있고 1, 2, 3, 4는 기역 또는 니은의 세포 중 하나이고 4에서 HT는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한다. 이걸 나중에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독립이란 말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그럼 독립연관 잠깐 설명해주고 갈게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대부분의 유전 현상에 대해서는 한 염색체상의 large A, small a 이런 식으로 한 염색체의 한 개의 대립 유전자 쌍에 대해서만 쭉 배워왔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만약에 또 다른 대립 유전자 B가 있다고 쳐보면 다른 염색체에 B, B 이런 식으로 대립 유전자가 존재했었어요. 이렇게 대립 유전자 한 쌍이 서로 다른 염색체, 다른 상동 염색체에 존재한다고 하면 독립입니다. 이게 독립이야. 그러면 뒤에서 문제 풀면 나오겠지만 연관이란 무슨 말일까? 연관은 뭐냐면 하나의 상동 염색체 위에 대립 유전자가 한 쌍 이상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때 연관일 때는 large A, small a, 자, large A가 있다고 무조건 large B가 있는 게 아니라 large A, large B일 수도 있고 large A, small b일 수도 있고 small a, large B일 수도 있고 small a, small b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문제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한번 나중에 문제 풀면서 해봅시다. 일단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한다. 이 말은 곧 독립이란 말이라서 A랑 B랑 서로 따로따로 움직인다 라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다시 한번 해보고, 자, 이번엔 체세포라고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러면 첫 번째 팁부터 하면 됩니다. 첫 번째 팁 뭐다? 서로 다른 대립 유전자가 있으면 몇 N? 2N이다. 1번 세포 보니까 서로 다른 대립유전자 갖고 있네. 2N. 2번 세포 보니까 둘 다 안 가지고 하나만 가지네. 얘는 알 수가 없습니다. 3번 서로 다른 대립유전자 갖는다. 여기서 그러면 3번도 2N. 그리고 4번 보니까 안 가지네. 얘는 아직 모릅니다. 자, 그러고 나서 한번 봅시다. 더하기 두 개 더하니까 2, 빵, 2, 1, 2, 2, 4, 1. 자, 아까 체세포일 때는 세로로 봤어. 세로로. 근데 우리가 지금 체세포인지 뭔지 모를 때는 가로로 보는 거야. 가로로. 가로로 봤을 때 몇 대 몇? 2, 우리가 익숙한 거 2대 1 나온다. 2대 1. 2대 1. 4대 2, 2대 1이죠. 그러면 2인 염색체는 무슨 염색체? 상염색체. 1인 염색체는 성염색체인 걸 알 수가 있다. 그리고 위로 가봤더니만 자, 성염색체인데 하나씩 가지고 있어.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한다. 그러면 성염색체 중에 두 개 있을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 X밖에 없다. 그래서 H 유전자는 X염색체, T 유전자는 상염색체에 있다는 걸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 보니까 또 우리가 익숙한 비율이 있다. 몇 대 몇? 2대 0 비율 나타납니다. 2대 0 비율. 2대 0 비율 어디서 나왔어? 남자의 감수 1분열 후. 그러니까 남자의 감수 1분열 후니까 핵상은 N이다. 되죠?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 보니까 자, 그리고 남자인 걸 알았죠. 남자 감수 1분열 후. 자, 여기는 2N, 3번은 남자의 체세포, 1번은 여자의 체세포임을 알 수가 있고, 자, 4번 이제 4번을 파악해야 돼. 근데 기역은 뭐다? 남자니까 3번, 1번이 기역이고, 니은, 아, 미안해요. 2번, 3번이 2번, 3번이 기역이고 남자니까 여자니까 1번이 니은이다. 4번은 어떻게 찾냐 보면 남자는 X염색체에 small h밖에 안 가지고 있죠. 근데 갑자기 4번에서 뭐가 뚝 튀어나와? Large H가 나왔어. 그 얘기는 뭐다? 예, 1번 세포가 감수 분열해서 4번 세포가 만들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4번은 니은이고 N인 세포입니다. 자, 그럼 한번 풀어봅시다. 2에서 2에 Y염색체가 있다. 자, 지금 보면 X염색체 하나도 없죠. 자, X염색체 하나도 없는 건 남자의 감수 1분열 후인데 X염색체 안 가지고 무슨 염색체 가졌다? Y염색체 가졌다는 뜻입니다. 3 번에 니은의 세포다. 3은 기역의 세포다. 4의 액상은 N이다. 맞죠? 기역, 디귿. 정답은 4번입니다.